Hello, welcome everyone. This is 신헌강 at Duke English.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분사 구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분사 구문은 어떤 것이고 또 어떤 형태가 있고 주의사항은 어떤 것인지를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분사 구문이라는 것은 분사구로 이루어진 문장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분사구가 들어있는 문장을 가리켜서 분사구문이다. 이렇게 우리가 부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반드시 분사구문 안에는 분사구 하나와 주절 하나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왜 그럴까요? 네, 분사구는 구기 때문에 구로는 문장을 이룰 수가 없죠. 그래서 반드시 독립절인 주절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특징은 뭐냐면 반드시 주절에 있는 주어와 분사구에 있는 주어가 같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거꾸로 말하면 분사구에 있는 주어와 주절에 있는 주어가 다르면 분사구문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네, 그것을 꼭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형태로는 어떤 것이냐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관계사절을 줄인 형태가 있고 부사절을 줄인 형태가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예문을 보면서 좀 설명을 더 드리겠습니다. The man who is driving the car is my friend. 그랬습니다. 자, 그 자동차를 운전하고 있는 남자는 내 친구다. 자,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 이끄는 관계사절이 앞에 있는 선행사를 수식하고 있죠. 네, 이런 경우에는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를 생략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걸 생략하니까 자, 현재 분사가 이끄는 분사구가 남게 되는 것이죠. 네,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가 분사구다 이렇게 얘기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분사구와 또 주절이 있으니까 이것은 분사구문이 만들어지게 된 것이죠. 자, 이런 것이 바로 이제 기본적인 틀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주절에 있는 주어와 분사구에 있는 주어가 동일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주절에 있는 주어 the man, 그 다음에 driving the car도 바로 그 사람이죠. 그러니까 동일하기 때문에 분사구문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the cars which are produced in Korea are nice. 자, 한국에서 생산된 자동차들은 멋있다. 이런 얘기죠. 자, 예, 지금은 굉장히 좋아졌죠. 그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격 관계대명사가 이끄는 관계대명사절이 앞에 있는 선행사를 수식하고 있죠. 이런 경우에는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를 생략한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자, 과거 분사가 이끄는 분사구가 남게 된 거죠. 예, 이렇게 된 것이 바로 과거 분사가 있는 분사구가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the cars라는 주어와 여기 한국에서 생산된 것은 뭐죠? 자동차죠. 그러니까 분사구에 있는 주어가 동일하죠. 그러니까 분사구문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부사절을 줄인 형태가 있는데, 부사절을 줄인 형태는 주로 이제 때를 나타내는 when, 이유를 나타내는 because, 그 다음에 조건을 나타내는 if, 이런 등등이 쓰여지게 되겠죠. 네, 이런 것들을 한번 예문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hen I walked along the street, I met an old friend. 그랬습니다. 자, 내가 거리를 따라서 걸었을 때에 나는 오래된 친구를 만났다. 이런 얘기죠. 자, 여기서 보면 항상 주의해야 될 것이 주절에 있는 주어와 종속절에 있는 주어가 동일하다. 그러니까 하나를 생략하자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종속 접속사 when은 없어도 의미가 통하니까 생략하자. 자, 그러니까 접속사와 주어를 생략하고 여기 있는 동사에다가 동사 원형에다 ing를 붙이자. 그래서 walking, walking along the street, I met an old friend, 이렇게 문장이 짧아지게 된 것이죠. 이것이 바로 분사 구문이라 이렇게 얘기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분사구 하나와 주절 하나가 있는 그런 형태의 문장이 만들어지게 된 것이죠. 두 번째로 because 이유를 나타내는 경우를 한번 보죠. 자, because he was frightened by the news, he turned pale. 그랬습니다. 자, 그는 그 뉴스에 의해서 놀랐기 때문에 그는 창백해졌다. 이런 얘기죠. 여기도 보면 he라는 주절에 있는 주어와 여기 있는 주어가 동일하니까 생략. because는 없어도 의미가 통하니까 생략. 그래서 종속 접속사와 주어를 생략하고 여기 있는 비동사를 ing를 붙이니까 being 이렇게 된 거죠. Being frightened by the news, he turned pale. 이렇게 되는데 이 being도 생략할 수가 있습니다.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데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략하니까 결국은 이렇게 frightened만 남게 되는 거죠. Frightened by the news, he turned pale. 그래서 과거 분사가 이끄는 것처럼 보이는 지금 이런 그 분사구가 남게 된 거죠. 근데 실질적으로 앞에 being이 생략됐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분사 구문은 항상 이렇게 과거 분사로 시작된 것은 없습니다. 원래 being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이렇게 생략되었기 때문에 과거 분사가 남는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로 if you work hard, you will be successful. 그랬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열심히 일한다면 여러분들은 성공할 것이다. 그렇죠? 자, 주절에 있는 주어와 종속절에 있는 주어가 동일하니까 생략하고 if도 없어도 의미가 통하니까 생략하고, 그러니까 종속 접속사와 주어를 생략하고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니까 working hard, you will be successful. 이렇게 문장이 짧아지게 된 것이죠. 자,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우리가 부사절을 줄인 형태의 분사 구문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 보시다시피 긴 문장이 짧아졌기 때문에 주로 누가 쓰냐면 소설이나 신문 같은 데 주로 등장하는 것이 바로 이 분사 구문입니다. 그래서 구어체에서는 사실 이렇게 쓰면 이 의미가 잘 안 통하죠. 그래서 주로 문어체에서 사용된다 라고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시고, 또 시험 준비하는 분들은 또 마찬가지로 지문에는 이렇게 긴 문장을 짧게 줄여서 써야 되니까 분사 구문이 반드시 있죠. 네, 그러니까 분사 구문을 잘 이해하시면 좋은 점수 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반드시 주절의 주어와 분사구의 주어가 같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왜 그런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문장을 보시죠. After Jacob fell asleep, I watched TV. 그렇습니다. 야곱이 잠들은 후에 나는 TV를 시청했다. 이런 얘기죠. 여기를 잘 보시면 주절에 있는 주어와 종속절에 있는 주어가 다르죠. 네, 이런 경우에는 분사 구문을 만들 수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것을 만약에 만들게 되면 after 종속 접속사 생략, 주어 생략, 그 다음에 fell의 원형에 있는 fall에다가 ing를 붙여서 falling asleep, I watch TV. 그러면 자, 잠을 자고 있는 주체와 TV를 보고 있는 주체가 다르죠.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는 것, 성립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주절에 있는 주어와 종속절에 있는 주어가 동일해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 분사 구문은 어떤 것이고 또 어떤 형태가 있고 주의사항 어떤 것인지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again soon. Bye for now.